네, 안녕하십니까. 전국 최초의 개그 동아리 서울예술대학교 개그클럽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 개그클럽이 현대약품에서 진행하는 소셜 스토리텔러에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우선 저를 설명하기보다도 저희 부원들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차차! 먼저 가기 전에 저희 개그클럽을 위해서 유해진 선배님께서 또 축하의 인사를 남겨주셨는데요. 한번 선배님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선배님.
네, 그럼 보자. 오늘 서울예술대학교에서 현대약품과 소셜 스토리텔러를 한다고 하는데 이번에 개그클럽 잘할 거라 믿어요. 네, 바로 가봅시다.
아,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개그클럽 삼십사 기 이영규입니다.
아, 개그클럽이야? 아니, 그 개그클럽 삼십사 기 주문부장 이현규입니다.
이렇게 말을 못해. 너 플래시 있어야지 인터뷰하잖아. 플래시 좀 한 번만.
아, 그래서 거기서 플래시를 보면 녹아요. 아, 꺼주세요.
영규야,
꺼주세요.
영규야, 이런 입니다.
꺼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일한 홍일점 정하영이라고 합니다. 어?
아, 안녕하십니까. 개그클럽 삼성의 회장 박재원입니다. 자,
네, 재원 씨 이번에 삼십사 기 회장에 당선이 되셨다고 하는데요.
예.
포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일단 회장이 될 사람은 애초에 저밖에 없었고요. 어, 됐으니까 열심히 해서 개그클럽 재밌게 잘 만들겠습니다. 자, 회장님, 삼십사 기 회장님, 삼십삼 기 회장님 계신가요? 네, 이쪽 카메라 안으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지금 후배한테 이제 몸개그를 좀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네. 아, 몸개그. 아, <laughs> 카메라 아니라고 존댓말 쓰시네요?
아, 몸개그 알려주고 있었어.
아, 그런, 그런 거구나. 아, 저희가 지금 회장님들, 그 부원들 인터뷰 중이었거든요.
예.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신지?
몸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친구가.
아, 그 몸개그 한번 볼 수 있나요, 지금?
아, 아, 잘, 잘 못하는 도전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몸개그 한번 보여주세요.
개그 삼십사 기 무용전공 장영민입니다. 안 돼!
죄송합니다. 개그클럽 부원을 하나 잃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게 마지막인가 봐요.
저희 개그클럽 많이 응원해 주시고.
아, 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도 되나요?
네, 한마디만이에요.
아니, 다른
왜 이래?
아, 잠시만요. 목이 너무 아파서.
아, 기침 났었는데. 아, 이건 찍, 이거 편집해주세요.
아.
네. 원래 보통 콘서트 때 이렇게 던지고 사실 재미는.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대학교 연기전공 일칠학번 정하영입니다. 네, 회원님. 오늘도 한번 죽여볼까? 예! Come on!
아, 얘 주주인이고 난 하정우야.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서울예술대학교 개그클럽 부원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와! 저희 개그클럽은 절대 얼굴로 웃기는 그런 개그 동아리가 아닙니다. 저희는 실력 그리고 탄탄한 기본 개그 실력으로 많이 웃겨드리겠습니다. 모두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끝낼까요?
아름다운 개그를!
위하여!